삼십칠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음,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에, 율법은 어, 그 가지수를 헤아린다면 육천 가지 정도 된다고 합니다. 율법이. 에, 그런데 주님은 말씀하셨어요. 어, 이 한 가지를 범하면 다 범하는 것이 되지만 특별히 율법 중에 오늘 말씀 그 많은 율법과 어, 계명 중에 가장 큰 것은 첫째는 음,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는 말씀이고, 둘째는 그와 같으니 하나님의 사랑으로 내 이웃을 사랑하라. 내 이웃을 사랑하라. 이 두 계명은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그동안에 뭇 많은 선지자들이 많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는데 그 말씀의 중심이라는 거예요. 중심이다. 여러분, 사랑이 없으면 그래서 아무것도 아니라고 그랬어요. 사랑이 없는 가운데에 경건의 모습을 쌓아간다면 그것은 오히려 어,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자니 그랬습니다. 사랑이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가운데에 사는 삶은 음, 하나님이 첫째 되는 우리의 믿음의 삶의 모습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가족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형제를 사랑한다면 그것은 둘째 계명이다. 이 첫째, 둘째 계명을 깨뜨려 버리면, 사랑을 깨뜨려 버리고 우리가 경건의 모양을 가진 것처럼 산다 할지라도 그것은 거짓되고 그건 아무것도 아니다. 우리에게 금생도 유익이 없고 내세도 유익이 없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랑으로 하지 않는 봉사, 뭐 내 몸을 내 이웃을 위하여 불사르게로 내어줄지라도 이건 아무것도 아니라고 그랬어요. 이웃을 향하여 여러분 자기를 몸을 불사르게 내어줬는데, 저번에 몇 년 전에 일본에서 우리 한국 고려대 대학생이 유학을 가가지고 어, 그 전철 오는데에 남을 구하고 자기는 죽었다 그러잖아요. 어제도 어, 뉴스 나오더군요. 어디에서 자식이 에, 자식이 에, 고기를 낚다가 물에 빠졌어요. 물에 빠졌는데 그 빠진 자식을 구하려고 들어갈 때 사십 대가, 사십 대가 자식은 구해놓고 자기는 죽었노라고 오늘 아침에 뉴스도 나오더라고요. 뉴스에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육신으로 했다면 하나님 앞에는 그건 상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누구로 했다면? 주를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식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 이웃을 사랑한다면, 다시 말하면 믿음으로 사랑했다면, 음, 일본에서 그 유학생이 에, 믿음으로 살면서 그렇게 내 이웃을 위하여 자기 몸을 내어버렸잖아요. 내어버렸다면 그것은 하나님 앞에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느니라 그랬어요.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 그러나 믿음이 없는 가운데에 뭐 자기의 선을 쌓고 어, 인간의 주어진 어떤 뭐 심지어는 불교인 같은 경우는 뭐 업보를 업을 쌓기 위해서 뭐 그런 등등이 있잖아요. 어, 도덕의 어떤 윤리적인 충동으로 뭐 뛰어들어갔다 할지라도 이 땅에서는 박수받고 칭찬받을지언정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상이 없다. 왜? 이 땅에서 이미 상을 받았기 때문에. 이 땅에서 이미 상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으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믿음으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늘나라에서는 보상이 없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런 말씀을 통하여 우리 믿음의 사람은요, 믿음의 사람은 첫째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진 사람은 반드시 사람과의 관계가 중요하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우리가 요한일서 사 장 이십 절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한, 에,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 아, 사랑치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그랬어요. 기독교인들이 여러분 대인관계를, 대인관계를 바로 하지 못하면 그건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다 그랬어요. 어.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은 대인관계가 참 중요하다는 거예요. 대인관계가 망쳐버리면 아이고 내가 하나님 앞에만 믿음으로 살면 돼, 그런 사람 많거든요. 하나님 앞에 내가 바르고 살면 되고, 사람 앞에는 뭐 내가 사람 앞에 뭐 칭찬받으려고 그랬어요, 인정받으려고 그랬어요. 내가 무슨 사람 앞에 상을 받, 아이고 사람 관계는 너무 힘들어. 그래서 이것을 안 해버린다면 하나님은 그것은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보이는 바 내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보이지 아니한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그래서 십삼 장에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 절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의 보낸 자는, 내가 보낸 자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한 것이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우리는 주님의 이름으로 사람을 영접하고 사랑하고 또 주님으로 영접하고 사랑한다면 주님께도 사랑받고 인정받고 상을 받고 하나님의 나라에서도 인정받고 사랑받고 상을 받는다, 그렇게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찬송을 합니다. 예레미야서 말씀에 이렇게 나오죠. 하나님은 무슨 하나님이라 그러냐면 신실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은 뭐 이렇게 찬양하잖아요. 어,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시건치 실언하지 아니하시고 인자가 아니, 아니시니 결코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 여러분, 사람이 그러잖아요. 사람 관계 속에서도 참 신실한 사람이 있어요. 신실한 사람이. 그러니 그 신실함은 어디서 오냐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 틀림없이 반드시 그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반드시 하나님은 갚아주세요. 음, 하나님 앞에 행한 거, 하나님으로 대인관계하는 거, 때가 문제이지 반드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분명히 거두게 하신 하나님이라 그랬잖아요. 그 거두게 하신 하나님을 곧 우리는 신실하신 하나님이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천하의 모든 사람도 그렇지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특별히 믿음도 중요하고 소망도 중요하지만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그랬어요. 이 사랑을 잃어버리면 안 된다는 거죠. 사랑, 사랑으로 해라, 사랑으로 해라. 음, 여러분 그 자녀들을 우리가 기르면서 그렇잖아요. 사랑으로 하죠. 어저께인가 저녁에 뉴스, 예, 또 자막 뉴스 나오더라고요. 삼십 대가 자식을 낳았는데 부부간에 싸움박질을 했어요. 자막 뉴스 나왔어요. 싸움박질 해가지고 기분 나쁘다고 잠자고 있는 그 유아 침대, 유아 침대를 이 아빠가 성질 나가지고 딱 차버렸어요. 그 유아 침대에 있던 아이가 얼마나 깜짝 놀라겠어요. 기겁을 했지. 그러니까 그 모습을 본 애기 엄마가 또 어? 기겁을 했어요. 라고 신고를 해버렸어요. 음? 아니 자기하고 나하고 둘이 싸웠으면 싸웠지. 애, 애기가 유아, 어, 애기도 아마 깼겠죠. 어렸을든지 부안한다고 애기 그 침상을, 그 유아 침상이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고 그걸 차버려가지고 애기가 얼마나 놀랬겠냐는 거예요.
이건 아기를 직접 차지 않았지만 이건 아동 폭행이 요즘에 되잖아요. 하고 잡아가 버렸다고 그랬어요. <laughs> 잡아갔다고. 예. 아니 부부간에 싸웠지 왜 애기 침대를 차가지고 애기가 기겁을 하고 놀라게 만드냐 말이에요. 애기를 기겁하고. 옛날 같으면 그건 입건되지도 않아요. 근데 요즘에는요, 그거 신고하면 그냥 잡아가 버립니다. 그냥 잡아버려. 응? 직접적인 가해를 안 했더라도 그 애기가 지금 침대 안에 있는데 그 침대를 차버렸으니까. 침대를 차버렸으니까. 그건 곧 어, 애기에게 큰 정신적인 어, 폭행을 한 것이라는 거예요. 가해를 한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잡아간다라고 자막 뉴스에 글쎄요, 엠비씨인지 케이비에스인지 제가 모르겠습니다. 그건 안 봤는데 자막, 자막이 어떤 밑에 지나가더라고요. 참 그렇다. 그렇다. 아, 아내를 사랑했더라면 그러지 않을 것이고, 아내를 사랑하지 못했더라도 자식을 사랑했더라면 그, 그 침상을 그렇게 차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애기가 얼마나 놀랬냐. 사랑이 없는 증거다. 요즘에 참 가정들이요, 어, 사랑으로 시작한 듯 하다가 뭐 감정이나 느낌이나 뭐 여러 가지 뭐, 뭐 눈이 뭐, 뭐, 뭐 색안경을 꼈다나 뭔 안경을 꼈다나 그때 뭐 해가지고 어떻든지 결혼해가지고 사랑이 금방 식어요. 어, 어떤 사람은 직접적인 그런 내용입니다. 어, 부인을 참 똑똑한 사람을 얻었어요. 근데 이 부인이 점점점 이제 부인도 나이가 먹고 남편도 나이가 먹었는데 <clears throat> 이 부인이 하는 말이 가만히 나이가 이제 자식들 시집 보내고 장가 보내고 다 하고 나니까 지금도 부인은 부엌에서 밥을 해야 되고 빨래를 해야 되고 그러더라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 부인이 부하가 나가지고 내가 왜 당신 밥을 해줘야 되냐? 음? 지금까지는 내가 우리 애들을 위해서 밥을 했고 애들을 위해서 빨래를 했지만 지금은 내가 왜 어, 당신을 위하여 밥을 해줘야 되냐? 부하가 난다. 나 밥 못 하겠다. 그리고 왜 당신 빨래를 내가 해줘야 되냐? 어? 내가 왜 당신 빨래를 해줘야 되냐? 근데 다들 기독교인들이에요. 기독교인들. 그래가지고 그 남편이 지금 밥도 못 얻어먹고 빨래도 못하고 심지어는 여러분 지금 이거 지금 뭐 유튜브로 나갑니다마는 이거 사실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부인들이 다들 권사님이에요. 권사님. 권사님이. 그 부인 되는 권사님이 이 유튜브를 안 볼 수도 있고 볼 수도 있겠지만요. 참 그래요. 권사님들인데도 불구하고 남편에게 밥을 안 해줘요. 내가 구체적으로 말할 수가 없어요. 참 이것이 기독교인의 모습인가? 내가 왜 당신 밥을 해줘야 되고 왜 내가 당신 빨래를 해줘야 되냐? 애들이 있을 때는 내가 애들을 사랑하니까 했지만 그건 육체적인 본능의 사랑입니다, 여러분.
어, 내 아들이니까 내 딸이니까 밥을 하고 빨래를 했지만 덤으로 그냥 애 아빠니까 어, 빨래가 따라오면 빨래 해주고 덤으로 애 아빠니까 밥을 해줬지만 이제는 다 보내버렸으니까 안 해주겠다는 거예요. 못 해주겠다는 거예요. 못 해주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가지고 지금 애 아빠들이 굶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권사님들의 남편들이 굶고 있어요. 집사님들의 남편들이 굶고 있어요. 어, 쫓겨나요. 쫓겨나 지금. 그래서 우리 집사람은 나를 안 쫓아낼란가 모르겠어요. 예, 우리 애들 다 결혼시켜버리고 그 다음에 제가 목회를 그만두면 우리 집사람이 나도 집사람이 나를 쫓아낼란가 모르지. 그런데 아마 안 쫓아낼 것 같아. 안 쫓아낼까? 안 쫓아낼까? 지금 이게 여러분 실제적인 오늘 기독교인들의 모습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는요, 주의 이름으로 끝까지 사랑하는 거예요. 어. 주의 이름으로 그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주를 사랑하지 않는 거라고 그랬어요. 주의 이름으로 사랑해 줄 수 있는 사람. 남편들이 여러분 돈 벌을 때는 내 남편이고 돈 안 버니까 이제 아 남편들이 하나같이 그러더라고요. 요즘에 우리 지금 동기들이 다들 은퇴해가지고 있잖아요. 뭐 하냐 그러니까. 어, 어떤 친구는 학교 교장이었는데 은퇴해가지고 할 것이 없으니까 이제 맨날 여수 바닷가에서 와가지고 고향에 와가지고 낚시하고 있다 그러더라고요. 낚시하고 있고 또 어, 뭐 어느 정도 어, 그 몇 급인가 모르겠네. 면장쯤 되면 몇 급인가 모르겠어요. 면장하던 친구도 이제 읍장하던 친구는 그래도 복덕방을 하고 있어요. 어, 일찍이 예, 젊었을 때 누가 그러더래요. 면장님, 뭐 읍장님, 그때는 읍장이었지. 읍장님, 나중에 은퇴하면요 정말 이제 백수 돼가지고 힘듭니다. 그러니까 지금 요즘에 쉽게 예, 공인중개사 자격증 줄 때 옛날에 처음에 어, 줄 때 그때 자격증 따십시오. 그래가지고 뭐 긴가 민가 해가지고 그냥 얘라 모르겠다 뭐 하고 그냥 따놨대요. 어, 은퇴해가지고 지금 여수에서 공인중개사 어, 그 복덕방 하고 있는 거예요. 복덕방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룰루랄라 요즘에 재밌어요. 근데 그냥 그것도 없이 준비 없이 그냥 어, 한 사람은 참 요즘에 남자들요 직장 떨어져 버리니까요 남, 여자들 다 눈치 보고 있습니다. 이제 세상이 여자들 눈, 왜냐하면 경제권이 다 여자한테 가서 여자들한테 가서 그래가지고 어 뭐 목욕 한번 가려고 그래도 여보 나 목욕비 좀 주세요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 어쨌든지 자칫 잘못하면 밥 못 얻어먹고 자칫 잘못하면 어 이거 쫓겨나고 그런다 그래요. 아니 뭐 그냥 뭐 책에서 본 소리 것도 아니고 뉴스에서 본 것도 아니고요. 우리 친구들을 통하여서 지금 그런 형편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이야, 기가 막히다. 이, 다시 말하면 그런 말을 나한테 하는 것은 이 목사도 조심해라. 목회 그만두면 자칫 잘못하면 쫓겨나든지 밥도 못 얻어먹는다. 그러니까 누가 또 그런 말도 했어요. 남자들이 그래서 꼭 아내들 모르게 뒷주머니를 차라. 뒷주머니를 차라. 뒷주머니 이거 비워버리면 정말로 음? 낙동강에 뭐, 뭐 오리알이라나 어쩐다나 하여튼 뭐 그런다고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이건 참 어떻게 보면 비참한 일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죽을 때까지요, 주의 이름으로 서로를 사랑하고 주의 이름으로 서로 영접하고 주의 이름으로 서로 여러분 대접할 줄 알아야 돼요. 이건 멀리는 못하더라도 내 가정 안에서 여러분 그거 못해요. 내 가정 안에서. 내 가정 안에서 그걸 못해요. 어, 제가 우리 집사람한테 어제 또 그랬어요. 어제. 여보, 늙으면 입에서도 냄새나, 늙으면 코에서도 냄새나, 늙으면 귀에서도 냄새나, 다 냄새나. 그러니 며느리한테도 냄새난다고, 손자들한테도 냄새난다고 밀쳐나가고, 어? 아내한테도 냄새난다고 밀쳐나고. 그러면 남자들은 어디로 가냐면요. 특별히 남자들이 어디 갈 데가 없대요. 여러분, 남원도 가만히 보니까 남자들은 어디 있냐면 저 다리 밑에 있더라고요. 저 왕정동 다리 밑에 남자들 봐봐요. 거기서 막걸리 뭐 내기한다 그런가 뭐 그 윷놀이, 윷놀이 하고 있더라고요. 여자분들은 마을 마을마다 있는 경로당에 마을 마을 마을마다 있는 어, 그런 시설은 전부 여자 할머니들이 다 장악해 버렸고 남자들은 갈 데가 없어요. 근데 남자들은 어디로 가냐면 막걸리 값 부인한테 타가지고 다리 밑에 가가지고 거기서 윷놀이 하고 있는 거예요. 윷놀이 하고 있어요. 안 그러면 그 의자 앉아가 멀쩡하니 앉아 있고요. 참 그것이 인생의 마지막 모습인데 우리 기독교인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말이에요. 우리 기독교인들은. 우리 기독교인들은. 여러분, 끝까지 사랑하라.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되라. 주님의 이름으로. 왜냐하면 그것이 내게 상이에요. 그게. 내 남편을 사랑하고 내 아내를 사랑해줘라. 어, 귀에서 냄새가 나고 코에서 냄새가 나고 <laughs> 입에서 냄새가 나고 눈곱은 끼어가지고 또 나이가 들면 왜 눈곱에서 눈, 눈에가 또 눈곱이 그렇게 끼는지를 몰라요. 음, 나이가 들면 눈에도 눈곱이 껴. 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시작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뭐예요? 마지막이에요. 나는 우리 강변의 교회 성도들이 마지막도 그렇게 사랑하며 어, 마지막도 사랑하며 섬길 수 있는, 포용할 수 있는 그런 교회, 우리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처음부터 크게 온전한 하나님의 사랑을 이룰 수가 없다. 이룰 수가 없다. 하나님의 형상은요, 하나님의 형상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면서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서 사랑의 사람 되기를 원한다 그랬잖아요. 어, 사랑의 사람 되기를 원한다. 그런데 예, 자꾸 마지막 때가 되면 자기만 사랑할 줄 알지, 예, 이웃을 사랑하는 것, 특별히 내 가족마저 사랑하는 것이 깨져버린다 그래요. 부모를 사랑하는 것도 깨어져 버리고, 자식을 사랑하는 것도 깨어져 버리고, 부부간도 마찬가지예요. 부부간도 자꾸 사랑하는 것이, 자기만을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그랬잖아요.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음, 점점. 그러니까 어, 같은 기독교인이면서도 그러잖아요. 아니 왜 저 기독교인은 저럴까? 특별히 가족 안에서도 저렇게 원수지간으로 살까? 어, 미워하면 그러거든요. 미워하면. 다시 말하면 원수로 산다는 거예요. 어, 도대체 용서할 수 없다는 거예요. 용납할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이거 깨지지 않으면요, 나도 행복할 수 없어요. 나도 행복할 수 없어요. 음. 금생에서도 행복할 수 없고 내세에서는 더더군다나 어, 행복할 수 없어요. 제가 어, 몇 주 전인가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육신은 결국은 금방 죽고 썩어질 수밖에 없어요. 죽고 썩어지지 아니할 인생이 어디 있어요? 죽고 썩어지지 아니할. 신성일 씨도 죽고 썩어지고, 윤정희 씨도 죽고 썩어지고. 근데 참 그 이상한 것이요, 우리 한국의 최고로 미남, 선, 뭐 선남선녀라고 그러죠. 최고로 잘생긴, 잘생긴 사람들이 다 행복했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보면요, 대부분이 불행하더라고요. 대부분이. 여러분 뉴스 한번, 어, 한번 쳐서 인터넷에 검색해 보세요. 우리 한국의 내노라고 하는 잘생긴 사람들, 선남, 예, 선남 선녀들이요, 어, 사랑의 가정이 깨져버렸어요. 사랑의 가정이 깨져버렸어요. 이 인생이, 이 가정이 깨져버리는 것은요, 참 불행한 일이거든요. 본인에게도 불행하고, 어, 자식들에게도 불행해요. 어쨌든지, 음, 자식은 부모를 붙들어줘야 되거든요. 그런데 무슨 영문인지 기독교인이면서도, 기독교인이면서도 자식이 부모를 내쳐버립니다.
사랑할 수 없다고. 우리 아버지를 사랑할 수 없고 우리 어머니를 사랑할 수 없다고. 내쳐요. 부부간에도 어, 더 이상 그를 사랑할 수가 없다고 깨져버리는 거예요. 다 깨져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에베소의 이미 말씀하잖아요. 그가 우리와 나와 함께 살아주기를 원하거든 안 믿는 사람일지라도 나오죠? 또 간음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가 나와 살기를 원한다면 그를 뭐 하라고요? 품어줘라. 이것이 기독교의 뭐라고요? 사랑이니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자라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자꾸자꾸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의 사람으로 성장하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는 거예요. 처음은 젖을 먹는 어, 성장해가는 그런 그리스도인, 그 다음에 미음을 먹는 어, 자라나는 그리스도인, 그 다음에는 밥을 먹는 성장해, 밥을 먹으면서 성장해가는 그리스도인, 그러면서 점점 점점 딱딱한 거, 고기도 먹을 수 있는 성장한 그런 그리스도인. 여러분, 우리가 먹을 걸 먹지 못하면 건강할 수 없고 힘을 쓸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영의 양식으로 삼잖아요. 그 말씀을요, 처음에는 젖과 같이 먹고 미음과 같이 밥과 같이 고기와 같이 먹으면서 자꾸만 이것도 먹는 것도 뭐 해야 된다고요? 훈련돼야 된다. 말씀을 받는 거, 아이고 목사님 나는 말씀 못 받아요. 그 말씀만큼은 못 받아요. 그렇게 털어버려서는 안 되고요. 그래도 내가 받을 수 있는 만큼, 그러죠? 내가 그 말씀을 받을 수 있는 만큼 젖으로 먹고 미음으로 먹고 밥으로 먹고 고기로 먹고 점점 먹어야만이 그 다음에는 내게 뭐가 와요? 힘이 오는 거예요. 활력이 오는 거예요. 여러분, 천하장사도 안 먹으면요, 안 먹으면 힘을 못 써요. 천하장사도. 아무리 여러분 그가 고상한 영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면 힘을 못 씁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안 돼요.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훈련을 어쨌든지 먹어야 돼요. 여러분 그러더라고요. 감기 걸린 사람도요, 어, 물론 정 밥, 밥맛이 없을 때는 안 먹을 수도 있어요. 그래야 어, 자가 면역이 더 강하게 발동을 해가지고. 그렇지만요, 어, 정 힘이 없으면 못 먹으면 뭐라도 해서 먹어야 돼요.
여기다가. 예, 영양주사를 통하여서라도 먹어야 돼요. 어쨌든지 먹어야 돼. 그리고 영양주사를 맞고 나면 뭐, 뭔 맛이 돌아와요, 이제? 또 입맛이 돌아오잖아요. 입맛이 돌아와. 먹어야 되는 거예요. 안 먹으면 힘쓸 수 없어요. 음, 이론으로 여러분 결코 힘쓸 수 없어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먹을 줄 알아야 돼요. 어쨌든지 이렇게 먹고 저렇게 먹고 내가 먹을 수 있는, 소화시킬 수 있는 분량을 자꾸 자꾸 먹다 보면 점점 점점 그런 말씀으로 먹고 먹고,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에요. 말씀으로, 말씀을 먹고 사는 거예요. 말씀을 먹고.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의 사람, 그리스도인다운 그리스도인은요, 자꾸 말씀을 먹어야 됩니다. 이 말씀을 듣는 자와 듣지 않는 자의 차이는 점점점 나게 돼 있어요. 마지막 때 그리스도인들이요, 말씀을 사모함이 자꾸만 식어버린대요. 이 말씀을 사모하지 않으니까 자꾸만 힘이 떨어져요, 영적으로. 말씀을. 어쨌든지 말씀을 사모하는. 저는 그럴 때가 있어요. 참 오늘 새벽기도 말씀은 참 들었으면 좋겠다 하는 말씀이 있고, 어떤 때는 수요일 날 말씀을 아, 참 이 말씀 좀 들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때가 있고, 어느 때는 주일날 오후에 참 이 말씀은 우리 성도가 들어야 되는데 라고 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 말씀을 듣지 못하면요, 이게 어디서 듣겠습니까? 또 어디서 그 말씀을 통하여 감동을 받겠습니까? 그래서 할 수만 있으면 우리는 더욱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자들이 되셔서 듣고 그 말씀 붙들고 살려고 하는 가운데에 점점점 다른 길은 없어요. 다른 길은 없어요. 먹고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그렇게 사는 것밖에 없어요. 우리가 연약한 사람들도요, 먹고 난 다음엔 몸이 약한 사람일수록 먹고 난 다음에 또 어떻게 되죠? 먹고 난 다음에 에라 모르겠다 들어놓는 것이 아니라 먹고 그래도 뛰지는 못할 망정 천천히 걷기라도 해야 돼요. 그러면서 서서히, 여러분이 참 재활치료라고 하는 게 엄청나잖아요. 자기를 포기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끝까지 이를 악물고라도 재활치료를 하는 사람은요, 뇌신경도 살아난다, 많이 살아났다 그러죠. 어, 모든 신경 조직이 살아나는 경우가 참 많다 그러잖아요. 그래요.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먹을 수 있는 걸 먹고 그 먹는 먹음을 통하여 다시 예, 운동, 어, 재활 운동을 해야 되는 거예요. 점점 말씀에 순종하여 움직이려고 해야 돼요. 자꾸 자꾸. 그러면 회복이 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뭐 하기도 하고요. 힘을 얻어서 결국은 우리의 전반적인 삶이 하나님 앞에 약속을 이루는 결실을 이루게도 한다는 거죠. 그래서 금생과 내세 복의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으로 우리 강변교회가 어, 분명코 어, 오늘 낮에 말씀드린 것처럼 말씀에 충실하게 이렇게 자기를 훈련하고 연단하는 사람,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 결과의 선을 얻게 하실 것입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주 앞에 춤추고 즐거워하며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릴 수 있는 복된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오늘도 그 말씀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 강변의 성도들, 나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